혼자는 못합니다. 행궁동 같은 경우 사업비가 백억이죠. 사업비 백억인데 이천이십 년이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물론 행정에서 약 칠십 퍼센트에 이르는 하드웨어 사업비들을 푼다 하더라도 재단에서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예산들을 저희들이 감내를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사업비도 많고 또 사람 기르고 운영하는 사업이어서 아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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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라내야 되는 사업들이에요. 그래서 혼자 못하고 재단에 있는 다양한 부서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행궁동은 복합거점의 이제 위치가 정해져서 아마 곧 착공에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재단 안에서 협업 구조를 이렇게 현장지원센터에 모든 부서의 담당 직원 하나씩 이렇게 다 섞어놨어요. 각 사업지마다 사회적 경제 또는 창업, 뭐 미디어 이런 부분들을 하나로 다 섞어놔서 어, 사실은 뒤에 소개드릴 도시재생 현장의 활동가의 역량 가운데 에, 이러한 회의체를 같이 참여하거나 운영하게 되면 에, 훨씬 더 현장에 있어서의 역량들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에, 도시 이 활동가들이 나중에 에, 저희들이 찾는 현장에 있어서의 활동가로 어떻게 하면 순유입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함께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이제 이게 사업비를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아까 드린 것처럼 사회적 경제 영역에 있어서의 활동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다고 뭐 사회적 경제 주체가 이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아직 지역사회에서 영향이 커지지 않아서 에, 저희도 고민이긴 한데 어쨌거나 노력을 하면 에, 노력을 한 만큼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좀 환경은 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에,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이제 도대체 그러면 활동가 도대체 뭘까? 에, 이 별로 자본주의 사회에서 보면 활동가라는 단어가 잘 의미가 좋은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막 열심히 움직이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별로 돈이 안 벌리는 사람, 이런 거를 활동가로 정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활동가 앞에 붙어 있는 게 검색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시민단체 활동가더라고요. 시민단체 활동가. 에, 또는 사회단체 활동가. 둘 다 좀 비슷하죠. 그럼 뭐 예를 들면 시청 활동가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안정된 직장에서 그런가 봐요. 음, 그 다음에 뭐 국가공기업, 뭐 엘에이치 활동가 이런 것도 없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그런 활동가가 가져야 될 소양은 우리가 읽을 수 있죠. 소양을 읽을 수 있어요. 복잡한 사회 문제들을 풀어내는 데 있어서 부문 간을 어떻게 이 관계성을 잘 섞어내고, 그 다음에 여러 주체들이 따로 움직이는데 그 다른 의견들을 어떻게 조정해 나가고, 뭐 이런 역할들이 주로 시민사회 활동가들에게 주어졌었던 역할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거기에 충분한 보수는 주지 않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런 거죠. 시민사회 활동가에 있어서의 역량은 유지하되 그래도 일정한 보수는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론, 이게 지속가능 도시 활동가를 양성해내면서 고민하는 지점입니다. 에, 사례인데요. 현재 진행되는 도시재생 뉴딜의 에, 사업시행 가이드라인과 선정 지침에서 활동가들에 대한 문구입니다. 에, 지금까지는 현장 활동가라고 그랬고요. 뭐 작년에는 마을 활동가 이런 표현도 썼고 지역 활동가. 근데 어쨌거나 마을에서 활동하면 마을 활동가, 지역에서 활동하면 지역 활동가, 음, 뭐 그렇게 썼을 것 같습니다. 에, 사업의 현장에서 움직이면 현장 활동가 그랬는데, 에, 현재 정부는 이제 앞으로 활동가라는 말은 안 쓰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활동가가 에, 자기들 생각하다 보니까 시민사회단체 활동가랑 너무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돼서 코디네이터라는 말을 쓰겠대요. 그래서 네, 코디네이터가 더 좋은 건지. 저희 재단도 그래서 코디네이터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활동가 말 쓰기도 하고 매니저 뭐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각 센터가 쓰고 싶은 말을 그냥 쓰라고 그랬더니 도시재단 마을은 코디네이터죠. 네, 코디네이터. 음, 코디네이터. 여기서 이제 코디네이터를 쓰겠다고 저는 써놨어요. 앞으로 현장 활동가는 코디네이터로 통일하겠다. 에, 코디네이터 통일하겠다. 근데 역할을 살펴보시면 이제 우리의 고민과 맥이 다가 있습니다. 잘 보시면 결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역할과 거의 비슷해요. 의견들을 찾아내고 그 의견들을 조정해주고 그것들을 정리해서 주민과 행정과 기관 사이에 소통을 해주는 역할들, 그리고 현장에서 에, 그러한 주민들의 역량을 키워나가기 위한 학습 프로그램들 또는 에, 사업의 기획과 운영하는 일, 이런 일들이 주로 어, 활동가에게 에, 주어져 있는 역할입니다. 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세 군데 현장지원센터에 저희 직원과 함께 에, 계약직 직원들이 나가 있고, 어, 우리가 새일공공 일자리로서의 이런 분, 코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 에, 하는 일들이 이름이 무엇이든 간에 비슷한 일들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것이 사실은 우리가 지역에서 활동가들이 하는 역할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서 실제 사례로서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현장지원센터에서 해야 될 일이 저렇게 예, 지침에 이렇게 딱 써 있어요. 뭐 이런 일을 해라. 근데 제가 보기에 에, 에, 시민사회단체 활동가라고 불렀던 단어로 보기에는 굉장히 일이 무겁고 중요해요. 어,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가 나왔었나 봐요. 아, 이거 활동가에게 시키기에는 일들이 너무 중요하다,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이름을 이제 활동가라는 말을 버리고 코디네이터라고 쓰나 봐요. 근데 우리말보다는, 우리 한말보다는 한자가 좀 권위가 있고 한자보다는 영어가 더 나아서 그런지 몰라도 에, 어쨌거나 우리가 느꼈던 활동가보다는 조금은 엄격해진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가지는데, 음, 그래서 역량이 뭐가 필요할까? 에, 요거는 그 사업 시행 가이드라인에 있는 거죠. 현장지원센터에서는 그러니까 에, 코디네이터나 활동가를 둬야 된다. 근데 이걸 저희 현장지원센터에서는 이제 우리 계약직과 제일공공일자리에서 이 역할을 좀 대신하고 있습니다. 에, 맨 밑에 있는 게 시행 가이드라인에서 에, 역할이에요. 무슨 일을 해야 되냐. 그러니까 저 오른쪽에 크게, 크게 키워놨는데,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셔야 될 일인데, 이, 이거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를 잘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도대체 그러면 이런 일을 할 때 무슨 역량이 필요할까? 대부분 아마 뭐 여러분들이 에, 이해하실 것 같아요. 잘 들어주는 일, 귀를 막 이렇게 잡아 당겨야 될 것 같은데, 귀를 좀 잘 당기고, 그 다음에 또 그 한 말을 그대로 잘 정리하는 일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장 기록하는 일, 그리고 그거를 또 누구에게? 행정에게 또는 주민에게 또는 관계기관에게 이렇게 전달하는 능력, 상대가 하는 말을 내가 잘 알아듣고 공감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우선 우리 활동가들이 가져야 될 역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또 예산이 수반되는 전문적인 영역이어서 그 전문성에 대한 것도 내가 전문적이진 않더라도 대충 그게 무슨 말인가는 이해할 정도의 부문에 대한 이해도도 또 함께 가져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저거를 정리하면서 아, 뭐 활동가가 뭐 이렇게 전문성을 높여야 되냐, 이런 고민을 했는데, 근데 궁극적으로는 제가 기관장으로 현장지원센터에 있는 우리 직원들에게 요구하는 거에 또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도 이제 앞으로 혈, 활, 활동가라고 하는 표현에서 활동가들에게 아, 전문성을 요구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또 한편에선 아마 자료에 있을 텐데 앞에 있나?
아, 여기 있구나. 앞에 있는데 그 사 다시 사의 오 번이잖아요. 오 번. 오 번에 보면 대가를 정의를 해주고 있습니다. 대가를 정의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방에 있는 현장지원센터에서는 이 대가가 높아서, 대가가 높아서, 그러니까 수당이 높아서 이름을 또 이 말을 안 쓰고 역할을, 역할은 이 역할을 시키되 말을 안 쓰는 거야. 근데 그것도 좀 이상하죠. 그죠? 뭐 말을, 말이 바꾸면 역할이 다 바뀌나? 음, 말을 바꿔서 돈을 좀 적게 주는 이런 편법도 쓰긴 하는데, 어쨌거나 이제 저렇게 학술 연구 용역 인건비 기준이라고 하는 정부의 단가 기준을 맞춰서 시간급으로 해서, 어, 주 몇 시간 이제 역할을 하도록 하다 보니까 하는 일에 대한 전문성과 깊이를 좀 요구하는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우리로 봐서는 활동가들에게 필요한 덕목과 에, 소양 그리고 역량을 간접적으로나마 확인할, 확인할 수 있는 현행 에, 시행 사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활동가는 여기 어디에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현재 수원 지역에는 막 다 흩어져 있을 것 같아요. 어, 저희 재단 안에서도 활동하고 계시고요. 에, 현장지원센터에서도 계시고, 에, 그리고 이제 에, 또 사회적 경제 주체로서도 어, 활동을 하고 있고 개인으로도 이제 활동을 하실 수 있고요. 어, 아직은 이제 우리에게는 가까이 와 있지 않지만 마을재생회사들이 나타나면 아마 마을재생회사의 주역으로도 예, 작동이 되는, 예. 또 제도적으로는 현재는 현장지원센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제 여러분들 열여덟 명 가운데 몇 명이 우수한 성적으로 수료를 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일 년 뒤에는, 일 년 뒤에는 분명히 이렇게 나눠져 있을 것 같아요. 아, 재단 안에서 활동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마을재생회사의 또 사장님이 돼 계실 분도 있을 것 같고요. 어, 또 지역에서 또 다른 주체로서, 어, 공동체 주체로 그냥 또 활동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요. 에, 그래서 활동가의 미래에 대한 고민은 이제, 에, 재단도 고민하지만 여러분들도 도대체 활동가가 어떤 형태로 지역사회에서 자리매김을 해야 되는지, 에, 그리고 그 이름, 그, 그 역할은 이름과 상관없이 아마 지역에서 원하는 다양한 역할들을 수용해야 되지 않을지 이런 고민을 하면서, 에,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가장 시급한 용처가 마을 재생회사의 주역으로 좀 자리매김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마을 재생회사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만 사례가 좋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에, 근데 그 마을 재생회사라고 하는 게 지역에 대한 이해도와 지역에 대한 에, 공공성과 함께 기업으로서의 에, 지속 가능성을 담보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영역이어서 결국은 시민이면서 에, 공동체 주체면서 사회적 경제의 주체이면서도 창업자의 역할을 해야 되는 아주 복잡한 과정이긴 합니다. 근데 저것이 자리매김이 되어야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지속 가능한 우리 도시 만들기가 가능하지 않을까. 에, 현재는 아직 마을재생회사가 가장 어려운 곳이면서도 필요한 곳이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끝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재단은 행정과 주민 사이에 중간에 양쪽에 좋은 얘기도 들어줘야 하고 양쪽에 싫은 얘기도 들어줘야 되는 음, 좀 약간 곤란한 위치인데 활동가도 또한 마찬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에, 저 같은 입장에 설 거예요. 활동가들도, 활동가들도 저와 같은 현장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싶고요. 에, 이걸 제 저 재단 직원들한테 얘기했던 몫이죠. 어, 세금을 내는 납세자로서 좀 떳떳하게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에, 공기관의 조직원으로서 좀 떳떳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마 활동가분들도 같은 입장에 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은 사회적 경제 주체로서 활동을 하게 될 것이고, 어, 여러분들이 지났던 공동체 주체를 넘어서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 부분들이 지역사회에서 그대로 읽혀지고, 어, 본보기가 될 거다라는, 에, 말씀을 좀 미리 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또 왜 안 움직이나? 가끔 잘 안 되네. 이, 에, 아까 드렸던 것처럼 융복합과 협치를 여러분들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 결국은 에, 지속가능 도시의 활동가들에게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키워드는 다양한 부분을 꿰뚫는 융복합 역량, 그리고 주체 사이에 소통 협치할 수 있는 공감 능력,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에, 어쨌거나 저희 재단은 음, 지역의 사람을 이끌어내는 배움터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고, 그 속에서 가장 힘을 기울여서 배출하고자 하는 우리 활동가들에게 거는 기대가 크다라는 말씀을 강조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재단에서 자유롭게 빠져나오고 싶으면 현장지원센터의 뒤를 이을 각 현장의 마을재생회사가 폭폭 솟아나야 우리도 웃으면서 현장에서 싹싹 빠지는데, 예, 여러분들께서 좀 마을 재생회사를 이끌어 주시기를 예, 저는 기대합니다. 음, 특히 예, 소통의 이제 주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예, 자원들을 파트너들과 공유하고 무엇이든지 고민하고 의사결정을 할 때에 함께 결단을 내려주시고 그 뒤끝도 함께 책임을 나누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의 주체로서의 역량들을 여러분들이 좋은 거 받고 나쁜 거는 밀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에, 여러분들이 지역사회를 이끌어가는 중추 활동가로 작동하시려고 그러면 개인의 일상생활에서 이 세 가지 부분들을 좀 계속 기억하시고 되새겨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음, 아마도 이제 미래 사회는 더 복잡한 협치 구조가 에, 우리의 의사결정을 곤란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에, 그러한 환경에서도 어, 잘 적응하고 풀어가는 리더십을 가져야 되고요. 지역사회에 이제 활동해야 될 몫이기 때문에 눈을 감아도 우리 마을, 우리 동, 수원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각 주체나 기관들이 대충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정보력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필요해요. 많이 알고 그것도 특히 옛날 정보보다는 새로운 조류를 많이 아는 분들이 아마 훨씬 더 지역에서 사랑받는 활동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미래도 좀 예견을 해야 되죠. 미래도 예견해야 됩니다. 에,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면 사람이 이제 줄 거거든요. 에, 올해 뭐 삼십만 명 났다고 그러났대요. 그죠? 삼십만. 에, 근데 앞으로는 일 년에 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의 차가 한 삼십만씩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자, 사람이 없어질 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할까 이런 고민을 여러분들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뜨는 산업과 지는 산업이 있을 때 예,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발빠르게 고민할 때 해독을 해줘야 되잖아요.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에, 좌우간 살기가 어려워진다. 이게 기본 전제입니다. 성장률은 계속 내려갈 것이다.
어려운 사람이 많이 생기겠죠. 근데 이 어려운 상황에서 또 함께 보듬고 살아야 되는 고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아, 제가 에, 활동가들의 그 미래를 그리면서 마을 재생회사를 그려놨고 했는데, 마을 재생회사는 사회적 경제 주체로 어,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에, 사회적 경제가 뭐냐? 사회적 경제가 뭐냐? 그래서 그 사회적 그 가치와 에, 방법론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사회적 가치를 실현해 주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실천을 아예 하겠다고 다짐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에, 이익을 독점하지 않고 지역사회와 공유하고 아픔도 같이 하고 힘든 사람들을 같이 껴안아줘야 되고, 어쨌거나 선분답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에, 사회적 경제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함께한다는 것을 전제로 에, 재단을 비롯한 공공기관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에, 일할 수 있는 기회들을 조금 더 원활하게 제공을 할 거다, 그죠. 근데 이러한 사회적 경제로서의 가치와 방법론과 계층의 정신들을 조금 흐트러뜨리면 사실은 공공섹터에서 함께 소통하는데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지점을 제가 좀 말씀드립니다. 마을재생회사라고 하는 적으면 백억, 크면 이백오십억을 사 년 오 년간 들였던 그 사업지구에서 복합거점 공간을 제공하면서 현장지원센터가 했었던 일들을 대신해달라고 마을재생회에 우리가 이제 재수탁을 해줄 때 전제 조건은 수탁을 받는 마을재생회사가 지역사회에 있어서의 고민을 들어주고 활동의 결과와 경험을 지역의 주민들과 함께 나눠줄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설정을 한 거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 활동가들에게 여러분들의 뒷날의 행동 양식은 막 이렇게 가야 되는 길일 수도 있다. 이렇게 가기 싫으면 이제 개인 활동가나 공동체 주체로 나오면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그것을 정리해야 될 단계가 올 것이다. 아, 나의 행동 양식을 내가 경제인으로, 그냥 활동가로, 또는 그냥 공동체 주체로 에, 할 것을 좀 정리를 하셔야 아, 뒤에 고민이 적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마지막 장인가요? 아, 시민이 되어야 됩니다.
예, 그 무엇보다도 활동가 이전에 시민이어야 되는 거죠. 아, 돈을 내고 나의 권리를 주장하고 나의 책무를 다하는 시민으로서의 본보기 또한 가져야 에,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서든 어느 자리에서 그 역할을 하든 아마 지속 가능한 생명력을 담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에, 뒤에 있는 것들은 뭐 혹시 누가 저 대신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많이 보신 거죠, 이거? 이거 처음 본 분 있어요? 지각생 이거 설명 좀 한번 해드릴래요?
누가 지각생이야?
에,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문화보물입니다. 아, 우리 한옥의 마당, 또 비빔밥이나 보자기, 어, 쌈밥 막 이런 것들이죠. 에, 무엇이든지 끌어안을 수 있고, 어, 함께 하면서도 누구라도 버리지 않으면서 새로운, 에, 맛과 기능을 창출시키는 문화적 융복합 역량들이 우리 보물이기 때문에 우리 한겨레 몸에는 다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들이에요. 에, 활동가분들께서 저것들을 적절히 좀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서 에, 제가 그냥 일방적으로, 어, 제가 드릴 말씀 드렸는데, 음, 혹시 쉬기 전에, 원래 명강의는 쉬는 시간을 많이 드려야 되는데, 에, 그래도 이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이끌어가는 재단의 기관장으로서, 에, 여러분들이 좀 원하시는 거 한 분 정도의 말씀은 제가 듣고 갔으면 싶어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좀 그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